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같이 봅니다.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홀로 베리아를 떠나 아덴으로 왔던 바울은 일행인 실라와 디모데를 만나지 못한 채 다시 아덴을 떠나 고린도로 오게 됩니다. 고린도는 상업의 중심 도시로서 아주 부유하고 향락적인 도시였습니다. 당시 고린도에는 최대 75만 명 정도의 인구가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이 고린도에서 전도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먼저 우리가 하나 알 것은 바울의 선교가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1차 전도여행이라든가 2차 전도여행의 여정을 쭉 보면 바울은 언제나 도시들을 다니며 복음을 전합니다. 농촌이나 시골 마을들로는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이것은 시골이나 농촌을 무시하거나 그곳에 있는 영혼들을 소홀히 여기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전략적으로 선교하기 위함입니다.
도시들에는 유대인의 회당이 있을 확률이 높았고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일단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낫습니다. 먼저 도시에 복음을 전하고 도시에 교회를 세운 후에 그 뒤에 도시 주변에 시골 마을들로 복음이 확산되는 것이 선교에 있어서, 복음화 시킴에 있어서 훨씬 더 효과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전략적으로 언제나 도시들을 선택해서 전도를 했던 겁니다. 이를 보면서 우리는 전도나 선교 또는 교회 사역에 있어서 전략이 필요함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사도행전을 보면서 우리가 계속 배우는 것입니다. 사역의 주체가 하나님이라고 해서 교회나 사람이 아무런 생각 없이 열심히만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작정 뛰어들어 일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 편에서 상황이라든가 여건을 잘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으로 사역할 수 있는 전략과 계획을 세워서 사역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는 것이고 그럴 때 더 효과적인 열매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이를 아시고 오늘 우리가 감당하는 여러 교회 사역 또한 전도와 선교에 있어서도 지혜로운 계획과 지혜로운 전략으로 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고린도에서의 사역을 좀 보겠는데 이 고린도에서의 사역은 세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동역자를 붙여주신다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 고린도에 혼자 있습니다. 혼자서 복음의 불모지요 향락의 도시인 이 고린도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에게 하나님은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보내사 만나게 하십니다. 이 부부는 로마 제국의 수도인 로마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가 수도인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을 다 추방하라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 그로 인해 로마를 떠나서 고린도로 오게 된 부부입니다. 이 부부는 아주 경건하고 신실한 부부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부부를 바울과 만나도록 하신 겁니다. 더욱 이 부부의 생업은 장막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바울 역시 장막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들과 함께 일하면서 동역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아굴라 부부를 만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적절한 때에 좋은 동역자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붙여주신 겁니다. 바울은 어려움이 많은 고린도 사역에서 이 부부를 통해서 많은 위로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울러 마게도냐에 있던 실라와 디모데도 그 뒤에 고린도로 합류해서 바울과 함께 사역을 하게 됩니다. 바울에게는 이 아굴라 부부 또 실라와 디모데 이런 동역자들이 그의 복음 사역에 있어서 아주 커다란 힘이 되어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바울에게 필요에 따라서 늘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십니다. 이를 통해서 바울을 위로하고 격려하시며 또한 힘있게 복음 사역을 감당케 하신 겁니다. 오늘날도 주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동역자들을 붙여주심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겠습니다. 우리가 충성스럽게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함께하며 동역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만나게 하십니다. 그들과 더불어서 더욱 힘있게 사역을 감당하도록 길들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주의 일에 드려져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혹시 지금은 홀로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에 동역자들을 붙여주심을 알고 꾸준한 충성의 모습을 보일 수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둘째, 바울은 아주 열정적으로 복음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주중에 천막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노동을 하면서 복음 사역을 감당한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만 이랬던 것은 아닙니다. 바울이 쓴 편지들을 보면 바울은 그가 머무르며 복음을 전했던 대부분의 도시들에서 일을 하면서 복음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스스로 일해 생계를 유지하면서 한마디로 자비량하면서 사역을 했다는 겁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나 바울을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는 경제적인 여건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바울을 전적으로 후원해 줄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교회를 유지하는 것도 벅찼습니다. 또 바울이 전도해서 세운 교회들도 아직 어리고 규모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이 작고 어린 교회들이 물질로 인해서 바울을 오해하거나 또는 경제적인 부담을 갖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바울은 자기가 세운 교회들을 통해서도 웬만하면 경제적인 도움을 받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니 바울은 일하면서 사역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주중에는 천막을 만드는 작업장에서 일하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되면 회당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평일과 안식일, 작업장과 회당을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노동을 하면서 이런 복음 사역을 감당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중에는 계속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면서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무척이나 수고로운 일이 되고 피곤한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아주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며 사명을 감당해 갔습니다. 5절에서는 이런 바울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말씀에 붙들려서 말씀에 사로잡혀서 그처럼 헌신적으로 사역을 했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바울 같은 이런 열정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교회 목회자와 같은 경우는 바울처럼 노동을 하지 않고 전적으로 사역에만 전념하라고 교회가 생활을 보장해 줍니다. 그러니 목회자는 정말로 헌신적으로 일해 가야 합니다. 다른 노동을 하지 않는 목회자가 사역에 있어서 게으르고 나태한 모습은 결코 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아닌 성도들도 일하면서 복음사역에 헌신적으로 드려졌던 이 바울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일하느라고 바쁘고 나는 직장 생활하느라고 피곤하기 때문에 사역은 도저히 할 수가 없다. 무슨 사명 감당하는 그런 것은 감당하기가 너무 부담스럽다. 이런 말을 평신도들은 쉽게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일하면서도 최선을 다해 헌신적으로 사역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주의 일에 쉽게 빠지려고 하고 쉽게 회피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특히 아굴라나 브리스길라 같은 부부는 오늘날로 치면 목회자가 아닌 평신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부부도 바울과 더불어 얼마나 열정적으로 사역을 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목회자가 됐든 평신도가 됐든 열정적으로 주의 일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헌신적으로 주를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복음과 말씀으로 영혼들을 섬겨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야 합니다. 복음 사역에 대한 열정과 헌신이 없는 이유는 대부분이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이 아닌 다른 것에 붙들려 있기 때문에 주의 일에 열정이 없는 것이고 주의 사역에 헌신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은 바라기를 말씀에 온전히 붙잡히시기를 소원합니다. 복음에 사로잡히시고 예수께 사로잡히기 바랍니다. 그래서 목회자가 됐든 평신도가 됐든 자신의 부르심 안에서 최고의 열정으로 주의 일들을 감당해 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셋째로 핍박 중에도 복음은 흥왕해 간다는 겁니다. 고린도에서 바울과 그 일행들이 복음을 전할 때 여기서도 예외 없이 핍박이 있었습니다. 핍박의 주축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적극적으로 대적하며 비방했습니다. 이에 바울은 이 유대인들을 향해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가리라, 그렇게 6절에서 말합니다. 전할 만큼 전했으니 너희가 사망의 심판을 받는 것은 전적으로 너희 책임이다, 이런 뜻의 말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제 이방인들에게로 가겠다고 합니다. 그 뒤에 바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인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머무르면서 주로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했던 것 같습니다. 8절에 보면 바울 사역의 결과로 회당장 그리스보와 그 온 집안이 예수를 믿었다고 합니다. 회당장 그리스보는 지도적인 유대인인데 유대인들의 거센 핍박 속에서도 지도급 유대인 가족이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이방 고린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믿어 세례를 받았습니다. 유대인 지도자 가정이 믿은 것과 수많은 고린도의 이방인들이 믿은 것은 거센 핍박 속에서도 바울의 복음 사역이 힘있게 펼쳐져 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사역의 흥왕과는 별개로 핍박은 여전히 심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아마도 그 핍박 속에서 많은 두려움을 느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오늘 본문 9절, 10절의 말씀을 주십니다. 9절, 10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왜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바울이 사실 두려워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핍박이 그토록 험했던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라고 약속을 해 주십니다. 내가 너를 이런 많은 핍박 속에서도 확실하게 지켜주겠다는 약속을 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비록 아주 심각한 핍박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고린도 안에는 하나님이 택하사 앞으로 구원받을 사람들이 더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바울은 침묵하지 않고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계속 복음을 강력하게 선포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말씀에 힘입어서 바울은 고린도를 떠나지 않습니다. 고린도에 계속 머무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다른 도시들에서는 핍박이 있으면 피하곤 했습니다. 그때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고린도에서는 핍박이 있어도 계속 머무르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에서는 1년 6개월을 머무르면서 교회 안팎을 향해 말씀의 사역을 열정적으로 감당했던 겁니다. 여러분, 심한 핍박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두려워할 정도의 핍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핍박 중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며 바울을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핍박 중에도 사역을 흥왕케 하십니다. 핍박 속에서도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계속해서 구원받게 일해 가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인해서 핍박이 심했던 고린도에 교회가 세워지고 왕성하게 성장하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도 사역을 감당할 때 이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보호하심과 일해 주심을 신뢰하고 사역해 가야 하겠습니다. 죽고 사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사역의 흥왕함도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핍박의 유무에 따라 내 삶과 죽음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핍박의 정도에 따라 사역의 성패가 결정되는 것도 아닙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의 헌신에 달려있는 겁니다. 이를 하시고 그 어떤 환난과 핍박이 있고 그 어떤 난관과 장애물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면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며 사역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사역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우리를 도구로 삼아서 이루어 가실 겁니다. 많은 어려움과 난관 속에서도 주의 일을 흥왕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의 사역 가운데 꼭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고린도에서의 선교 사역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바울처럼 효과적인 전략을 세워 복음 사역을 감당해 가게 하시고 동역자를 붙여주시며 핍박 중에도 사역을 흥왕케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복음 사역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우리가 주의 말씀에 온전히 붙들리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허탄한 것에 붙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말씀 복음에 붙잡혀서 열정적으로 복음의 사명 감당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립니다. 아침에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귀한 응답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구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선한 응답을 확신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긴밀히 동행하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걸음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으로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